아, 완전 잘 잤습니다. 네, 오늘 일정에 대해서 미리 이야기를 드리자면 여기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이제 치앙마이로 갈 겁니다. 어, 여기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버스는 없더라고요. 국경선을 넘어서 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우돈타니에서 이제 치앙마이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총 걸리는 시간이 거의 하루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치앙마이로 넘어가서 태국 빠이와 치앙라이도 함께 여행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라오스 북부 쪽으로, 북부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북부에서 내려오는 여행을 하면서 이제 일정을 마치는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시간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밥을 못 먹을 가능성이 있어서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생일인데 비록 뭐 미역국 같은 생일상을 챙겨 먹지 못해서 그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아, 완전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에 뭐 빠트린 거 있는지 없는지 항상 체크를 잘 하고, 네, 그렇게 체크아웃을 해야 됩니다. Excuse me, 체크아웃. 네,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서 티켓을 발권을 할 건데 아직 버스를 타려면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근처에 카페에서 잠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좀 시간을 때우다가 버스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우중충 하면서도 막 군데군데는 좀 맑아요. 참 동남아 우기 날씨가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어, 더워. 오늘 제 생일이고 하니까 당근 케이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저축해야지. Hello. Yes, carrot cake one piece. Yeah, yeah, one piece and ice americano. 육만 삼천 낌 나오네요. 어, 오케이. 자, 이게 조마 베이커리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당근 케이크입니다. 당근 케이크. 와, 맛있겠다. 음, 아, 엄청 꾸덕꾸덕해. 아, 커피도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조마 베이커리가 이제 라오스의 스타벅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아, 진짜 이거 커피가 너무 진하고 너무 맛있어요. 동남아 커피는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저는 이제 케이크를 다 먹고 이제 태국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와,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어, 사바이디, 어, 우돈타니? Yes.
Forty-three thousand
forty-three?
Yes, forty-three.
Okay, 갑자. Excuse me, this ticket bus, 아, yes, 우돈타니.
Yes. So can I see? Yes, Udon Thani this, but
아, 우돈타니. 아, 오케이, 갑자.
where you from?
어, South Korea.
Are you married?
아, not married.
You work in Laos or come to travel?
Ah, yes, uh, three times.
Mm.
Five years ago, yes, in traveling in here.
Mm.
So very good memories.
Oh, yes.
Yeah. <laughs>
Oh,
아, yeah, sound.
no, noisy.
아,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Korea people is a white skin.
아, sorry.
I hear Korea, Korea people is white skin.
아, yes, white skin. Yes.
It's cold.
Huh?
It's cool or in your country?
아, 어, Korean four, four weather.
Four weather,
Yes, spring and summer and fall, winter. Yeah, winter is very snowy.
four season.
Yeah, four seasons.
Like two season.
Yeah, two seasons.
Yes, uh, rainy season and hot.
Yeah, dry season. Dry season and rainy season. Yeah.
So sorry, how old are you?
Uh, my age? Uh, my age is thirty-four. Today my birthday.
Oh, today, happy birthday.
Yeah, yeah, today my birthday. Yeah, yeah, thank you so much.
I want to go now.
Okay, thank you so much. 그래도 여기 있는 직원 덕분에 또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덜 지루했던 것 같아요. 와, 라오스는 버스 타는 곳이 반대쪽이네. 네, 버스 잘 탑승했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버스 타니까 이거를 주는데 이거 출입국 심사장에서 이걸 작성을 해야 되나봐요. 돈을 내야 되더라고요. 만 끼고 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작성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네, 지금 국경선 근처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여권 검사랑 요거 작성한 거 이거 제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는 촬영이 엄격하니까 국경 넘고 난 다음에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방금 라오스 국경을 넘었고 지금 다시 버스를 탑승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또 태국 국경이 있거든요. 이제 태국 국경에서 또 이제 입국 심사를 또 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출국 심사장이고 입국 심사장으로 또 가야 됩니다. 네, 여기는 입국장이고 여기서 또 입국 심사를 받아서 이제 태국을 통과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입국을 하고 다시 버스에 올라탔는데 입국 심사할 때 그 쓰는 그 종이에다가 묵으시는 곳이라고 그 빈칸이 있어요. 아직까지 예약을 안 해서 제가 그냥 빈칸을 제출했더니 절대로 입국을 시켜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임의로 또 숙소 찾아가지고 주소를 작성해서 다시 보여드렸더니까 예약 여부를 살펴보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 숙소 가서 현장 결제할 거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믿을 수 없다고 그냥 예약된 거를 보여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고 진짜 한 삼십 분? 입국 심사만 저 혼자 한 삼십 분 한 것 같아요, 진짜. 와. 자, 우돈타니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치앙마이 가는 티켓을 또 결제를 해야 됩니다. Hello, 치앙마이?
Today?
Yes. Sorry, can I use a dollar? U S dollar?
No.
아, really? 아, 환전을 해야 되는데 비가 와서 갈 수가 없네.
I have.
아, 어, can I use umbrella?
Yeah.
Yeah, thank you.
Uh, back back ก็ได้ค่ะ
Oh, very heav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มันบิ๊กมากเลยนะ
<laughs> Okay, okay, thank you so much. 어, 우산 빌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사람들이 비 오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고 다 지금 얼어붙었어. 동남아는 귀금속 상점에서도 웬만하면 환전을 해주기 때문에 아, 거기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환전돼. Hello. Yes, dollar exchange. Thank you so much. 와, 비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저분들 도움 없었으면 이렇게 우산도 못 쓰고 고생 많이 할 뻔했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같이 결제해 볼게요.
Bus stop number twelve.
아, 버스 platform twelve. 오케이. Thank you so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우돈타니에서 치앙마이까지는 육백칠십 바트 나오네요. 육백칠십 바트. 아, 버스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식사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열량 높은 거. 그래, 오레오가 열량이 꽤 높고. 아, 그래, 이런 거 먹자. 안전하게. 이거, 이거 하나 먹고, 콜라랑 물 하나. 이렇게 사면 되겠다. 콜라랑 물 하나.
Forty-three.
forty-three?
Yeah.
무슨 버스가 삼십 분 지연됐어? 예, 오케이. 그러면 저는 약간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잠깐 휴게소에 내렸는데, 어, 지금 현재 새벽 네 시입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죽겠다, 죽겠어. 이제 한 세네 시간 정도만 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는 태국 람빵이라는 곳인데 아직도 버스를 타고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더 가야 합니다. 버스 안에서 뭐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치앙마이에 도착을 하는 것보다 빠이로 바로 가려고 합니다. 일단 치앙마이 터미널에 내리면 빠이 티켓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버스 타보는 것 같아. 티켓 어디서 판매하냐? Hello, bye. Bye.
Buy buy uh, buy ticket next building.
Yes. Bye. 아, 빠이는 또 정류장이 따로 있나봐요. Hello, buy ticket here?
Oh, nine okay, okay.
Buy.
Yeah, okay. Please come back. Want to go nine thirty? One hundred fifty baht.
one hundred thirty.
Fifty baht.
오케이. 버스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남아있어요. 지금 제가 배도 너무 고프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좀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막 노점상 같은 거 많은데, 아, 여기서 메뉴 보고 밥 좀 시켜서 먹, 먹을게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팠어. 어제 먹은 거라곤 조식이랑 빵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막 진짜 아, 현기증도 오거든요 지금.
มาแล้วจ้า
컵밥사?
อันนี้ผัดกะเพรา ไก่ จ้าผัด กะเพราไก่ ค่ะ ค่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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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계란 후라이도 이런 식으로 하나 튀겨서 주네요. 아, 살짝 매콤하네. 그 약간 좀 매운 중국식 볶음밥? 약간 그런 거 먹는 느낌이고, 음, 너무 맛있어. 아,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네, 이제 출발합니다.
Thank you so much. 비엔티안에서 여기 태국 빠이 도착을 했고요. 여행 지금 삼 일? 삼 일째인데 삼 일째 계속 지금 이동만 하다 보니까 몸살 날 것 같아. 아, 그러면 여기까지 이십이 시간 버스 여행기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